Follow 나오니까 여러분, 네. 이런 거 한번 알려드릴까요? 그 따르다 할 때 follow를 쓰잖아. 따라가다. 오케이? 네, 이렇게 쓰는 건데 뭐 follow me 뭐 이런 것도 쓰겠고, follow라는 거 진짜 follow, right? 따르다. 뭐 그런데 어, 여러분 여기 follow suit이라는 표현이 있어. Follow suit 하면은 예, 다른 사람 따라가는 걸 follow suit이라고 그래. Follow suit. 그래서 거기 지금 follow만 썼는데 follow suit 썼다 해도 틀린 거 아니에요. Follow suit 따라가다는 표현이고요. 오케이? Follow에 그런 뜻도 있고요. 이런 거, 이런 것도 제가 좋아하는 표현이에요. Follow 어, in one's 소유격 footsteps. Follow in one's footsteps. 그러면은 다른 사람의 발자취를 따라가다. 이러면 그런 말 쓰지. 어, 다른 사람이 걸어간 길을 따라가는 거. Okay? You want to follow in my footsteps? 내가 간, 거, 간 길을 따라가고 싶어? 오, 따라와. Catch me if you can. 따라올 거면 따라와봐. 뭐 이런 거 옛날에 썼으면 따라가. 내가 간 걸, 그 발자취를 따라가다 보면 여러분 영어 더, 지금도 잘하지만 더 잘하게 되는 그 길로 갈 거야. 그래서 follow in 소유격 in one's footsteps 이런 것도 떠올라요. Follow 하면은. 네. 얘기 안 하시면 토배영 하고 있어요. 네, follow, right? 네. 그 다음에 follow 하면은 또 여러분 뭐랑 뭐 많이 어울려? Follow your heart. 이런 말 많이 들어봤지? 마음을 따라가는 거죠. Follow your heart. Okay? Do you want to follow your heart? Sometimes you know, you are logical. 아, 그래서 좀 너무 이성적으로 생각하다가 보면 이제 안 갈 수도 있는데, you know, at times 가끔씩은 it's okay to follow your heart. 저는 저는 선생님은요, 이게 heart 따라가는 스타일이에요. 어, 나 heart 따라가는 스타일. 약간 그런 파야. 예, 그런 게 있어. 예, 여러분 어떻게 볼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어, 이제 뭐, 뭐라고 생각하냐면 it's time. 아, 때가 됐다 또. 예, 그래서 예, 토익을 신청했습니다. <laughs> 어, 다음 주 봅니다. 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한 번씩 이게, 예, 토익도 신청하는 이유는 예, 너희들도 encourage 하려는 의미에서 나도 보고 또 그런 거거든. 네, 가끔씩. 그 옛날에는 어떻게 매번 봤는지 모르겠어. 선생님이 칠 년 동안 매달 본 적이 있었거든. 네. 그래서 지금은 네, 그럴까지는 제가 안 하고요. 네, 가끔씩 봅니다. Occasionally. 네. 그래서 종종 여러분이 어 선생님 뭐 만점 지금 칠십이 회인가 받았을 텐데 왜 이렇게 왜 안 올라가지? 네, 이거는 보고 만점 못 받는 게 아니라 예, 안 보고 <laughs> 점수가 안 나온 예, 케이스여서. 근데 이제 어 그래서 그랬던 거예요. 그래서 가끔씩 네, 예, occasionally 가끔씩 봅니다. 아무튼 그래서 follow suit, follow uh, in one's footsteps, follow one's heart, follow your heart 이런 것들도 있겠고. 그래서 이제 follower, 그지? 리더가 있으면 follower가 있잖아. 따라가는 사람. 오케이? 네, 이런 것도 있을 거고. 네, follow에 대해서 좀 뭐 몇 개 안 되지만 특히나 이런 것들은 되게 많이 나오는 네, 토익에서는 그냥 안 나와. 솔직히 말하면. 하지만 예, 제가 실전반 수업에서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이런 거 알아놓으면 얼마나 유용해요. 네. 이런 거 알아두면 되게 뿌듯한 거야. follow suit. 네? 되게 뿌듯한 표현이에요. suit이 여러분 suit. 어, 원래는 그 sue, S U E에서 나와서 고소하다는 뜻도 있고요. 수트 하면은 여러분, 네, 미국의 인기 드라마 시리즈 제목도 수트, 수트인가? 수츠냐? S, 수츠까지 S가 부르지 않냐? 어, 수트가 이렇게, 이렇게 양복이라는 뜻도 있잖아. 음, 그래서 수트, 거기는 수츠지? 어, 네. 오케이. 그래서 follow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여러분 뭐 여기서 뭐 좀 확장시키면 당연히 여러분 토익에서는 following 알아야 되지? following 이렇게 되면 뭐가 돼? after 뜻이잖아. following 하면은. 그지? after 뜻이죠? 네, 뭐뭐 이후에. 네. 그 다음에 다음 주 할 때도 in the following week 이렇게 쓰기도 하고, 다음 주에, 그 이후 주에 이렇게 쓰기도 하고, F O 이렇게 following 이렇게 이렇게 쓰기도 하고. 음흠. 네. 그 다음에 요것도 좀 알아놓으면 제가 이왕 나온 김에 follow가 따라가다는 뜻이니까 제가 이렇게 기억을 하라 했죠. A, B 동사 쓰고, 자, followed by B 하면은, 자, A, B followed by B 하면 A가 먼저야, B가 먼저야? 그러니까 뭐가 먼저 오는 거야? follow가 따라가다는 뜻이니까. 이게, 이게 수동태로 쓰면 A, B 동사 followed by B 하면 A가 먼저야. 그러니까 A는 B에 의해서 따라옴을 당한다는 거에 A가 먼저 간다는 얘기야. 그 왜 그렇게 헷갈릴까봐 내가 알려주는 거야. 그래서 요게 능동태가 되면 B follow A거든요. 어, 선생님 이렇게 외우거든. 그래서 항상 A, B followed by B 하면 이게 헷갈리기 때문에 A 먼저, B 나중에, B follow A. B 나중에 A 먼저. A가 먼저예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가 follow를 하나 기억해놔도 괜찮겠다. 하, following 하니까 반대말은 당연히 prior to가 되겠죠? prior to, 전에, before의 뜻입니다. 이전에. 이런 것까지도 좀 알아놓으면 될 것 같고. 오케이? Follow, right? 음. 네. <laughs> 알아, 멈춰야 되는데. 오케이. Fellow 하면 동료 같은 거야. 동료 같은 걸 fellow라 그래. F E L L O W. 알았죠? 네. 네. 그 다음 pillow는 여러분, 여러분 필요해? 어, 베개, 베개. 네, pillow. P I L L O W. 오케이? 이렇게 되는 거고. 오케이. Green light from China. 이렇게 green light, 짜, 그 green light가 뭐니? Green light가. 어? Green light가 approval이에요. 승인. Permission. Green light가 허락이야, 허락, 허가. Green light는 알잖아, 옛날에. 딱 green light 눌렀잖아. 그게 어디냐? 야신, 야신만만인가?
어? 뭐라고? 아니, 어디서 나온 거야? 야심만만은. <laughs> 마녀사냥이야? 오케이. 네. 아, 야심만만이라는 프로, 그 프로그램도 있지 않았어? Sorry, you know, so 마녀사냥. 오케이, 네. 거기서 approval, permission, green light, you know, go ahead. 이것도 명사로 쓰기도 해, 얘들아. Go ahead. 우리 go ahead 이렇게 쓰지. 어, 한번 해봐. 이렇게 동사로 쓰긴 하는데 이게 명사로도 쓰기도 하고요. 음. 이제 이렇게 갑니다. 네. 그래서 여기다 추가하면 nod. Nod도 끄덕끄덕이는 거 성인, 승인이야, 승인, 얘들아. 어, 얘들아, 이거 여기다 하나 추가하면 승인이 nod도 있었어. 맞아, nod. 또는 yes도 있어, yes. 이렇게도 쓰기도 해, 명사로. Give yes to 사람 이러면 누구에게 허락을 해주는 거겠죠. 그래서 nod. 그 다음에 obstacles 나왔는데 얘들아, obstacle. 자, 장애물. 여러분 알고 있는 거 뭐 있어? 장애물. 장애물 그거 말고 많아. 장애물. 한 네 개 정도 있어요. 네, 그래서 B A R R I E R, barrier 들어봤지, 얘들아? 네. 그 다음에 H U R D L E, hurdle 들어봤니? hurdle, right? 그 다음에 S T U M B L I N G, stumbling block이라고 그래. 띄어고. 야, 요렇게 쓰는 것들이 다 장애물이에요, 장애물. 그래서 stumbling block, barrier, hurdle, you know, obstacle, right? 이런 것들이 장애물이야. 장애물 극복하다 할 때 get over, overcome, 극복하는 거 get over, overcome, get through. 통과도 할 수 있으니까 get over, overcome, get through 이런 것들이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과 네, 또 쓸 수 있는 네. Okay? Alright? 음, 그렇게 가면 되겠고요. 음. 그 다음 detect가 나오는데 얘들아, 그래서 a metal detector, 이게 여러분 뭐 금속 탐지기지? 어, detect에서 그지? 그래서 detect에다 detective 하면 뭐가 돼? 어, 그죠? 네, 탐정이 되잖아요. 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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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tective. 여기다 아, 이거 한번 써볼까? Get through, get over, overcome. 지금 on demand 써서요, 여러분. demand가 요구하다잖아. 그래서 앞에다 on을 붙이잖아, 그지? 음. 그 다음에 in을 쓸 때도 있어. in demand 하면 뜻이 뭐가 돼? 그러니까 요구하는 대로가 되는 거야. 요구하는 대로, 요구하는 것처럼, 요구할 때마다 뭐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on demand고. 그래서 video on demand, 브이오디, audio on demand 이러고. in demand는 뜻이 뭘까? In demand는 인기 있는 거야. 인기 있는 거. 어, in demand는 수요가 많은 이런 뜻이니까 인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in high demand 하면은 인기가 많다라는 표현이 되는 거지. Okay? In high demand. 근데 여러분, demand 다음에 음, 뭐뭐에 대한 수요다 할 때는 전체 뭘 쓰냐고. D로 가면은 뭐뭐에 대한 수요다 할 때는 네, for를 쓰겠지. 네, demand for something이 되겠지. 그래서 음.
그래서 demand for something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뭐에 대한 수요다. 알겠지? 그래서 뭐뭐에 대한 수요다 할 때는 demand for 때. 그리고 이 demand라는 거 동사 쓸 때는 얘들아, demand 다음에 that이 생략돼 있는 상태에서 주어, 동사 원형으로 should가 생략되는 상태에 동사 원형 많이 쓰죠. 요구하다. 이런 식으로 많이 쓰지. Right? 이런 식으로 많이 쓸 거고요. demand, 주어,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많이 쓸 거고, 그래서 여러분, 네, demand를 많이 하는 거를, 요구를 많이 하는 거를 이제 demanding이라 하는 거지. demanding 하면 이제 네, challenging의 뜻이 되겠죠. 좀 도전을 주는, 어려운. 그러니까 demanding customer가 여기서 나오는 거겠지. 네. demand가 네, 이것도 하나 봐놓으면 될 것 같아요. 음. Chronic fatigue. Chronic 뭐예요? 만성입니다. 만성의. 예. Chronic이 만성의, fatigue 하면 뭐가 돼? 만성 피로. <clears throat> 만성 피로지. 만성 피로. 네, acute야. <clears throat> Acute. 이게 급성이야, 급성. 그 다음 fatigue가 예, 피로입니다. 피로. 제가 명사도 될 수 있고 동사도 될 수 있어요, 얘들아. 그런데 요 단어에 A C U I T Y 이것도 한번 누가 찾아볼래? Acuity인가? 요거 파트 식스에 나와가지고 어, 저 단어 이런 단어가 나왔네. 그러니까 더- 답은 아니었는데 지문에 나왔어. 그래서 뭐 뭐라고 뜻이 뭐라고 돼 있어? 예리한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예, acute니까. 예. 그 발음 한번 눌러줘 봐요. Acuity. 어, acuity 이런 식으로. 예. 어, 이게 파트 식스의 지문에 나와가지고 어, 물론 이제 음, 저기서 나왔겠구나라고 했지만 조금 예, 낯선 단어들이 요즘에 이렇게 파토익에서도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 근데 요걸 알고 있으면 좀 쉬운 거지. 그래서 여러분, chronic은 만성이고요. 네, acute는 급성입니다. 음.